여러분 혹시 요즘 코가 자주 막히시나요? 한쪽 코로만 숨을 쉬시나요? 감기약 먹어도 낫지 않고 3개월 넘게 계속되시나요? 그냥 축농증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다면 큰일 납니다. 부비동암은 초기에 축농증이나 감기와 증상이 비슷해서 환자의 70%가 발견 당시 이미 3기 이상 진행된 상태입니다. 생존율이 30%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90% 이상 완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증상을 놓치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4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6개월 전부터 왼쪽 코가 막혔습니다. 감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약국에서 감기약을 사 먹었습니다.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가 다시 막혔습니다. 그러다 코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주 나왔습니다. 그래도 코를 후비다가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얼굴 한쪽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치통인가 싶었습니다. 치과에 갔습니다. 치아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3개월이 더 지났습니다. 왼쪽 뺨이 부어올랐습니다. 그제야 이비인후과에 갔습니다. 의사가 코 안을 들여다보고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즉시 CT를 찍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 부비동암 3기였습니다. 이미 뼈까지 침범했습니다. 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얼굴 뼈 일부를 제거해야 했습니다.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도 받아야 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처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 바로 왔더라면 훨씬 쉽게 치료할 수 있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6개월을 허비한 겁니다. 그 6개월이 생존율을 절반으로 낮췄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런 일이 매년 수백 명에게 일어납니다. 증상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비동은 코 주변 얼굴 뼈 속에 있는 빈 공간입니다. 공기로 차 있고 점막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마, 뺨, 코 사이, 눈 뒤에 모두 있습니다. 총 사쌍 8개입니다. 숨 쉴 때 공기를 데우고 습도를 조절합니다. 목소리에 울림을 줍니다. 머리 무게를 가볍게 만듭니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비동에 염증이 생기는 게 축농증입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점막이 붓고 고름이 찹니다. 대부분은 약으로 치료됩니다. 하지만 가끔 염증이 아니라 암세포가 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부비동암입니다. 특히 상악동암이 가장 많습니다. 뺨뼈 속 부비동에 생기는 암입니다. 부비동암은 왜 생길까요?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흡연입니다. 담배를 오래 피우면 위험이 10배 이상 높아집니다. 담배 연기 속 발암물질이 코 점막을 손상시킵니다. 둘째는 먼지 노출입니다. 목재 먼지, 가죽 먼지, 니켈 먼지에 오래 노출되면 위험합니다. 목수나 가구 제작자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셋째는 만성 축농증입니다. 축농증을 방치하면 점막이 계속 자극받습니다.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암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HPV라고 부르는 바이러스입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과 같은 바이러스입니다. 코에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나이입니다. 60대 이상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남성이 여성보다 2배 많습니다. 여섯째는 방사선 노출입니다. 과거에 얼굴이나 머리에 방사선 치료를 받은 적이 있으면 위험합니다. 일곱째는 유전입니다. 가족 중에 부비동암 환자가 있으면 위험이 높아집니다. 부비동암은 초기에 증상이 없습니다. 있어도 감기나 축농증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놓치기 쉽습니다. 일본 도쿄 암센터에서 부비동암 환자 500명을 분석했습니다. 진단까지 평균 10개월이 걸렸습니다. 처음 증상이 나타나고 10개월 후에야 암으로 진단받은 겁니다. 그 사이 암은 계속 자랐습니다. 생존율이 떨어졌습니다. 미국 MD 앤더슨 암센터 연구에서도 비슷했습니다. 부비동암 환자의 68%가 처음에는 축농증 치료를 받았습니다. 항생제를 먹고 코 세척을 했습니다. 나아지지 않아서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그때서야 정밀 검사를 했습니다. 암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평균 9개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서울대병원 이비인후과에서도 조사했습니다. 부비동암 환자 200명 중 142명이 다른 병으로 오인받았습니다. 축농증이 가장 많았고 알레르기 비염, 감기 순이었습니다. 정확한 진단까지 평균 8.3개월 걸렸습니다. 1년 가까이 걸린 환자도 많았습니다. 이 시간이 생명을 좌우합니다. 자, 이제 3분 30초가 지났습니다. 지금부터가 여러분의 생명입니다. 부비동암을 놓치지 않기 위한 7가지 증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증상이 3개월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이비인후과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메모하세요. 첫 번째 증상은 한쪽 코만 막히는 겁니다. 이게 가장 흔한 초기 증상입니다. 환자의 85%가 한쪽 코막힘을 경험합니다. 양쪽이 다 막히는 감기나 축농증과 다릅니다. 종양이 한쪽 부비동에서 자라면서 그쪽 코를 막는 겁니다. 처음에는 가끔 막혔다 뚫렸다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계속 막혀 있습니다. 감기약을 먹어도 안 뚫립니다. 코 세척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이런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되면 의심하세요. 3개월 이상이면 거의 확실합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교 연구에서 한쪽 코막힘이 3개월 이상 지속된 사람의 34%가 부비동암으로 진단받았습니다. 결코 낮은 확률이 아닙니다. 두 번째 증상은 자주 나는 코피입니다. 특히 한쪽 코에서만 납니다. 종양이 자라면서 혈관을 압박하거나 파괴합니다. 코를 풀 때 피가 섞여 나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코에 핏덩어리가 있습니다. 코를 후비지도 않았는데 코피가 납니다. 자주 반복됩니다. 일주일에 23회 이상 코피가 나면 위험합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 갑자기 코피가 자주 나기 시작하면 반드시 검사 받으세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서 설명할 수 없는 코피가 반복되는 60대 이상 환자의 22%가 부비동이나 비강에 종양이 있었습니다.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증상은 얼굴 통증입니다. 뺨이나 이마, 코 주변이 아픕니다. 치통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종양이 뼈를 압박하거나 신경을 누르면 통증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둔한 통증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진통제를 먹어도 잘 안 듣습니다. 한쪽만 아픈 게 특징입니다. 양쪽 다 아프면 축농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쪽만 계속 아프면 종양을 의심해야 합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교 연구에서 한쪽 얼굴 통증이 6주 이상 지속된 환자의 28%가 부비동암이었습니다. 빨리 검사 받으세요. 네 번째 증상은 치아 통증이나 치아가 흔들리는 겁니다. 특히 윗니입니다. 상악동은 윗니 바로 위에 있습니다. 종양이 아래쪽으로 자라면 치아 뿌리를 압박합니다. 치통이 생깁니다. 치아가 느슨해집니다. 틀니가 맞지 않게 됩니다. 치과에 가도 원인을 못 찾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윗니 통증이 계속되면 부비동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교 연구에서 원인 불명 윗니 통증 환자의 19%가 상악동암으로 밝혀졌습니다. 치과 치료를 받았는데도 낫지 않으면 반드시 이비인후과에 가세요. 다섯 번째 증상은 얼굴이 붓거나 변형되는 겁니다. 뺨이 한쪽만 부어오릅니다. 눈이 튀어나옵니다. 코가 한쪽으로 휩니다. 이건 이미 종양이 상당히 커진 겁니다. 뼈를 뚫고 밖으로 나온 겁니다. 매우 심각한 단계입니다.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거울을 보세요. 얼굴이 대칭인가요? 한쪽이 더 불룩한가요? 눈 위치가 다른가요? 이상이 있으면 당장 병원에 가세요. 프랑스 파리 7대학 연구에서 얼굴 변형이 있는 부비동암 환자의 93%가 이미 3기 이상이었습니다. 늦으면 수술이 어렵습니다. 여섯 번째 증상은 시력장애입니다. 한쪽 눈이 잘 안 보입니다. 사물이 두 개로 보입니다. 눈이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종양이 눈 뒤쪽으로 자라면 시신경을 압박합니다. 안구를 움직이는 근육을 침범합니다. 시력이 떨어지고 복시가 생깁니다. 안과에 가서 검사를 받아도 눈 자체는 이상이 없습니다. 원인을 찾기 위해 CT를 찍으면 부비동 종양이 발견됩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대학교 연구에서 설명할 수 없는 시력 장애 환자의 16%가 부비동이나 두개저 종양이었습니다. 시력 문제가 있으면 부비동 검사도 받으세요. 일곱 번째 증상은 코에서 악취가 나는 겁니다. 본인이나 가족이 느낍니다. 고약한 냄새입니다. 종양 조직이 괴사하면서 냄새가 납니다. 세균 감염이 동반되면 더 심합니다. 코를 씻어도 냄새가 계속 납니다. 다른 사람들이 피합니다. 만성 축농증에서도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생제를 먹으면 좋아집니다. 부비동암은 항생제로 안 좋아집니다. 계속됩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연구에서 지속되는 악취를 호소하는 환자의 27%가 비강이나 부비동에 종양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부비동암의 7가지 주요 증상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3개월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 2개 이상이면 즉시 가세요. 골든타임은 6개월입니다. 6개월 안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80% 이상입니다. 6개월이 지나면 50%로 떨어집니다. 1년이 지나면 30%밖에 안 됩니다. 이제 진단과 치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 가면 어떤 검사를 할까요? 먼저 의사가 코 안을 들여다봅니다. 비강경이라는 기구를 사용합니다. 가는 관을 코에 넣어서 안을 봅니다. 종양이 보이면 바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비동 깊숙이 있으면 안 보입니다. CT 검사가 필수입니다. 얼굴 뼈 속까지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종양의 크기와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뼈를 침범했는지도 확인됩니다. MRI도 찍습니다. 연조직을 더 잘 봅니다. 종양이 어디까지 퍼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뇌나 눈으로 침범했는지 확인합니다. 조직 검사가 최종 진단입니다. 의심되는 부위에서 조직을 떼어냅니다. 현미경으로 봅니다. 암세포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암의 종류도 알 수 있습니다. 편평세포암이 가장 많습니다. 선암, 림프종, 흑색종도 있습니다. 종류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PET-CT도 찍습니다. 전신을 스캔합니다. 다른 곳으로 전이됐는지 확인합니다. 림프절 전이가 있는지 봅니다. 폐나 간으로 전이됐는지 확인합니다. 병기를 정확히 판정합니다. 병기에 따라 치료 계획을 세웁니다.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수술이 기본입니다. 종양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주변 정상 조직도 일부 제거합니다. 재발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뼈를 침범했으면 뼈도 일부 제거합니다. 눈이나 뇌를 침범했으면 더 광범위하게 제거합니다. 수술 후 얼굴 모양이 변할 수 있습니다. 뺨이 함몰되거나 눈이 처질 수 있습니다. 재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내시경 수술도 많이 합니다. 코를 통해서 수술합니다. 얼굴에 흉터가 안 생깁니다. 회복도 빠릅니다. 하지만 종양이 크면 어렵습니다. 방사선 치료도 합니다. 수술 후 남아있을 수 있는 암세포를 죽입니다. 6주에서 7주 동안 매일 받습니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피부가 타고 입이 마르고 맛을 못 느낍니다. 하지만 재발을 막기 위해 필요합니다. 항암 화학요법도 병행합니다. 특히 진행된 경우 필수입니다. 림프절 전이가 있으면 항암제를 씁니다. 전신에 돌아다니는 암세포를 죽입니다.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구역질이 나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생존율을 높입니다. 표적치료와 면역치료도 연구 중입니다. 특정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 표적 치료제를 쓸 수 있습니다. 면역 체크포인트 억제제도 시도됩니다. 아직 연구 단계지만 희망적입니다. 미국 MD 앤더슨 암센터에서 면역 치료를 받은 환자의 생존율이 기존 치료보다 20% 높았습니다. 치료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3개월마다 추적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CT나 MRI를 정기적으로 찍습니다. 재발이나 전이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5년간 재발이 없으면 완치로 봅니다. 하지만 방심하면 안 됩니다. 10년 후에도 재발할 수 있습니다. 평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예방과 조기 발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금연하세요. 담배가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당장 끊으세요. 금연 10년 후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둘째, 작업장 먼지를 피하세요. 목재 먼지, 가죽 먼지에 노출되면 마스크를 쓰세요. 환기를 잘하세요. 셋째, 만성 축농증을 치료하세요. 방치하지 마세요. 항생제를 제대로 먹고 완치하세요. 필요하면 수술도 하세요. 넷째, HPV 백신을 맞으세요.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이 부비동암도 예방합니다. 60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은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세요. 코안을 검사받으세요. 특히 위험 요인이 있으면 필수입니다. 흡연자, 목수, 만성 축농증 환자는 6개월마다 검사받으세요. 여섯째, 증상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증상을 기억하세요. 한쪽 코막힘, 코피, 얼굴 통증, 치통, 얼굴 붓기, 시력장애, 악취입니다. 하나라도 3개월 이상 지속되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체크리스트를 만들겠습니다. 매주 확인하세요. 한쪽 코만 계속 막혀 있는가? 일주일에 2회 이상 코피가 나는가? 한쪽 얼굴이나 치아가 계속 아픈가? 윗니가 흔들리거나 틀니가 맞지 않는가? 한쪽 얼굴이 부었거나 변형되었는가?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거나 튀어나왔는가? 코에서 악취가 계속 나는가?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이비인후과에 가세요. 2개 이상이면 즉시 가세요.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되면 검사 받으세요. 3개월 이상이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지체하면 안 됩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가족들도 함께 확인하세요. 배우자의 증상을 봐주세요. 부모님 코 상태를 확인하세요. 노인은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합니다. 자녀가 챙겨드려야 합니다. 이상이 있으면 병원에 모시고 가세요. 흡연자는 더욱 주의하세요. 담배를 40년 이상 피우신 분들은 고위험군입니다. 6개월마다 이비인후과 검진을 받으세요. 증상이 없어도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일본 국립암센터 연구에서 정기 검진을 받은 고위험군의 생존율이 일반 환자보다 2.3배 높았습니다. 목수나 가구 제작자도 주의하세요. 목재 먼지에 20년 이상 노출되셨다면 위험합니다. 1년에 한 번은 비강내시경 검사를 받으세요. 작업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쓰세요. 일반 마스크가 아니라 방진 마스크를 쓰세요. 미세먼지까지 걸러줍니다. 만성 축농증 환자도 정기 검진이 필수입니다. 10년 이상 축농증을 앓고 계시다면 1년에 한 번 CT를 찍으세요. 종양이 생겼는지 확인하세요. 축농증 치료를 받는데도 낫지 않으면 즉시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단순 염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부비동암 생존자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2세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왼쪽 코가 3개월간 막혔습니다. 이 영상 같은 건강 정보를 보셨습니다. 부비동암 증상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병원에 가셨습니다. 조기 발견되었습니다. 일기였습니다. 내시경 수술로 종양을 제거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6주 받았습니다. 5년이 지났습니다. 재발이 없습니다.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3개월마다 정기 검진을 받으십니다. 담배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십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십니다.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한 겁니다. 반대 사례도 있습니다. 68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1년간 증상을 방치했습니다. 그냥 축농증인 줄 알았습니다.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사기였습니다. 뇌까지 침범했습니다. 수술이 불가능했습니다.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만 받았습니다. 2년 후 돌아가셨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1년 전에 왔더라면 살 수 있었습니다. 이 두 사례의 차이가 뭡니까? 조기 발견입니다. 증상을 알고 있었느냐 몰랐느냐의 차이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실천만 하면 됩니다. 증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위험 요인을 피하세요. 부비동암은 희귀암입니다. 전체 암의 1%도 안 됩니다. 하지만 발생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증상이 다른 질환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증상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의사들도 놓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이 놓칩니다. 처음에는 축농증으로 진단하고 항생제를 처방합니다. 나아지지 않으면 다시 옵니다. 또 항생제를 바꿔서 처방합니다. 그래도 안 나으면 그제야 CT를 찍습니다. 시간이 지나간 겁니다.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요구하세요. 증상이 3개월 이상 지속되면 CT를 찍어달라고 하세요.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부비동 CT는 5만 원 정도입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생명과 바꿀 수 없습니다. 검사 받으세요. 이상이 없으면 안심하고 지내면 됩니다. 이상이 있으면 조기에 치료하면 됩니다. 어느 쪽이든 이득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부비동암은 조기 발견이 어려운 암입니다. 초기 증상이 축농증이나 감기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특징이 있습니다. 한쪽만 증상이 나타납니다. 3개월 이상 지속됩니다. 약으로 안 좋아집니다. 이런 특징이 있으면 의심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증상을 기억하세요. 한쪽 코막힘, 코피, 얼굴 통증, 치통, 얼굴 붓기, 시력장애, 악취입니다. 하나라도 3개월 이상 지속되면 이비인후과에 가세요. CT 검사를 받으세요. 조직 검사가 필요하면 받으세요. 조기 발견하면 90% 이상 완치됩니다. 위험 요인을 피하세요. 금연하세요. 작업장 먼지를 피하세요. 만성 축농증을 치료하세요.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고위험군은 6개월마다 검사 받으세요. 증상이 없어도 받으세요. 예방과 조기 발견이 최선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하세요. 부모님께 알려드리세요. 형제자매에게도 알려주세요. 흡연하는 친구가 있으면 보여주세요. 함께 건강을 지킵시다. 부비동암은 조기 발견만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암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거울을 보세요. 얼굴이 대칭인가요? 코로 숨을 쉬어보세요. 양쪽 다 잘 쉬어지나요? 통증은 없나요? 이상이 있으면 메모하세요. 일주일 후 다시 확인하세요. 여전히 있으면 2주 후 다시 보세요. 계속되면 병원에 가세요. 미루지 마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다음 주가 아니라 이번 주입니다. 증상이 있으면 당장 병원 예약하세요. 검사 날짜를 잡으세요. 실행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이 달렸습니다. 가족의 행복이 달렸습니다. 부비동암은 무섭지만 이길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만 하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을 지켜드릴 겁니다. 증상을 기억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의심되면 검사 받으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는 게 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생명을 구하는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비슷한 증상이 있으셨나요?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함께 나누면 더 많은 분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부비동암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조기 발견이 필수입니다. 정기 검진 받으세요. 증상 놓치지 마세요. 의심되면 즉시 병원 가세요. 골든타임은 6개월입니다. 이 시간을 지키세요. 가족을 사랑하신다면 자신의 건강을 먼저 챙기세요. 여러분이 건강해야 가족이 행복합니다. 부비동암으로 고통받지 마세요. 조기 발견으로 이겨내세요. 완치하세요. 건강하게 사세요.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부비동암 조기 발견 꼭 실천하셔서 생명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당장 오늘 증상을 확인하세요. 이상이 있으면 내일 병원 예약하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